그리고 이번에 타이틀을 정할 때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지? 엄청 엄청나게 엄청난 블라인드 테스트를 했죠. 기광이도 본인 곡인 거를 얘기 안 했고 가이드도 다른 분이 녹음을 해서 갖고 왔기 때문에 불어온다가 그 많은 곡들 중에 선택이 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죠. 근데 이건 뭐 나중에 더 예. 기광이가 되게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작업을 했고 그만큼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퀄리티 높은 곡들을 많이 들려줬어요. 그리고 본인의 목소리로 가이드를 하지 않아서 굉장히 음악만으로 승부를 보려고 했어요, 기광이가. 그래서 승부를 냈죠. 대단한 친구입니다. 작사, 작곡이 쉬운 게 아닌데. 그럼요. 작사, 작곡 어떤 창작을 하는 거는 굉장히 어렵지만, 창작을 하는 것도 굉장히 어렵지만, 그렇게 그 어려운 거를 다작을 하는 거는 더 쉽지 않은 일이죠. 저 오빠도 작사, 작곡 안 했어요. 저도 하긴 했었는데 제가 약간 좀 앨범의 모습이랑 좀 안 어울려서 그냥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들려드리고자 이 앨범의 그 결이랑 안 맞아서 이제 곡들을 정하게 되잖아요. 곡들을 정하다 보면 어떤 막 구체적인 컨셉이나 이런 것들은 둘째치고 결이 잡힌단 말이죠. 그런데 좀 중구난방이 돼버리면 제 곡이 끼면 좀 그 결이 좀 이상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중에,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네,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고, 이번 앨범의 결은 어떤 건가요? 라고 하시는데 이번에 하이라이트 메들리 들어보시면 알 거예요.
하이라이트 메들리를 딱 들으면 되게 스무스하게 첫 트랙부터 마지막 트랙까지 되게 잘, 잘 들려요. 네. 부담 없고 무리 없이. 음.